자, 삼십일 번. 얘는 그래프 그리는 거 찾는 게 어렵긴 한데, 자, 여기 삼 있잖아. 얘를 일 더하기 이로 쪼개잖아? 그러면 요렇게 묶었을 때 니네 이항정리 배우고 왔지? 확률에서.
네.
확률과 통계.
네.
x 플러스 일의 네 제곱, 이거 전개 어떻게 돼? 사 씨 영의 x의 영 제곱, 사 씨 일의 x의 일 제곱, 사 씨 이의 x의 제곱, 사 씨 삼의 x의 세제곱, 사 씨 사의 x의 네 제곱이야.
아. 어. 그립다.
어, 얘 거꾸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의 네 제곱 되겠지. 요거 일이고요. 얘 사고요. 얘 육이고요. 사고요. 육이에요.
요.
아, 일이에요. 일. 이해됐어요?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얘가 x 플러스 일의 네 제곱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.
우와.
됐어? 자, 그러면 y는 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교점이 마이너스 일이고 네 제곱이니까 짝수차수가 돼서 이차 함수와 그래프와 형태가 똑같은 얘가 된다라는 거지. 삼십일 번은 이렇게 그려주셔야 돼요.
어, 맞았다.
자, 일단 질문 두 개 못 받긴 했는데 오늘.
어.